안녕하세요. 등산 마니아 문제를 이제 풀이하게 된 구재현입니다. 그 등산 마니아 문제는 저희가 일 번 정점을 이렇게 root로 한 이런 트리가 있을 때 그 모든 점 아이제이에 대해서 이렇게 된 이 삼각형 모양이에요. 여기는 엘씨에이라고 하죠, 일반적으로. 뭐 이걸 몰라도 뭐 상관없지만 엘씨에이라고 하는, 일반적으로 엘씨에이라고 하는 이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길이 있는데요. 이게 일에서 i로 가는 길과 일에서 j로 가는 길의 합집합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 삼각형에 포함되는 그 간선의 개수의 합을 모든 아이제이에 대해서 하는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단순하게는 이제 저희가 그냥 아이제이를 모두 고정한 다음에 여기 이제 일 번 정점으로 가는 길들을 그냥 다 위로 쭉 타고 올라가 주면서 실제로 세주는 식으로 하면 뭐 엔 삼승 정도에 가능한데요. 여기서는 바로 order n 풀이로 가겠습니다. 그 order n 풀이의 핵심은 각각의 저희가 지금 하는 게 각각의 아이제이에 대해서 조건을 만족하는 간선 개수를 세고 있는데요. 반대로 간선에서 이 간선을 포함한 아이제이의 쌍수를 셀 거예요. 저희가 아이제이에 대해서 조건을 만족하는 간선 쌍의 개수를 모두 세가지고 더하나 각각의 간선에 대해서 이 간선을 조건을 만족한다고 보는 모든 아이제이 쌍을 더하나 세는 데는 변함이 없거든요. 근데 간선으로 세면 훨씬 더 빠르게 셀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. 한번 볼게요. 저희가 뭐 V하고 parent V라고 할게요. 이 간선이 이제 어떨 때 세지냐면 여기 subtree를 볼게요. 만약에 여기 subtree에 I가 있거나 J가 있거나 아니면 둘 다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 간선이 무조건 세워집니다. 아이제이가 둘 다 있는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워질 거고요. I만 있는 경우에는 뭐 J가 여기 있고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워질 거고요. 그리고 뭐 J가 있는 경우에는 뭐 이 경우랑 똑같게 되죠. 그래서 저희가 I, J가 모두 있고 I가 아니면, 아니면, 아니면 하나만 있거나 뭐 이 경우에는 항상 이 간선을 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만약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안 본 케이스는 이제 I, J가 둘 다 없는 경우인데요. 그럼 I, J가 뭐 딴 데에 합쳐가지고 뭐 그냥 이 subtree 그냥 무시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 경우는 세지 않으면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, 결국에는 뭐냐면 어떠한 간선 V와 parent V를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이 간선을 세는 아이제이 쌍이라는 거는 이 subtree 안에서 하나 이상 고르고 이 subtree 밖에서 뭐 하나 이하로 고르고 하는 경우의 수인 건데요. 그 결국에는 저희가 안 좋은 경우는, 그러니까 이 간선을 세지 않는 경우는 이 subtree 밖에서 이 root, root 있는 subtree 밖에서 두 개의 아이제이를 전부 다 골랐을 때인데요. 그러면 저희가 V를 root로 한 Subtree 크기 n 빼기 v를 root로 한 subtree 크기가 이걸 뭐 x라고 하면은 저희가 결국에 이거를 계산하면 x, x 빼기 일 나누기 이 개의 경우의 수에 이 가능성이 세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되겠죠. 결국에 저희가 각각의 v에 대해서 그 v를 root로 한 subtree를 알 수 있으면 x는 뭐 n 빼기 subtree 크기 이 subtree root로 한 이게 되고요. 그리고 뭐 이거 계산할 수 있고 이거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냥 얘네들 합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 문제는 v를 root로 한 subtree의 크기가 되는데요. 이거는 그 그냥 top, bottom-up으로 쭉쭉쭉 올려주면서 디에프에스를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. 디에프에스를 통해서 여기 subtree 사이즈를 뭐 씨원, 씨투, 씨쓰리라고 하면 여기 subtree 사이즈는 여기 아래, 그러니까 뭐 씨원, 씨투 이런 어렵게 쓰지 말고 A, B, C라고 할게요. 여기 subtree 사이즈 크기가 A, B, C예요. 그러면 여기 subtree 사이즈 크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점점점 뭐 여기 더 있으면 점점점 해서 거기다가 자기 더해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할 수가 있겠죠. 그래가지고 top 그래가지고 이렇게 bottom 방식으로 디에프에스를 하면서 subtree 크기를 모두 구해줄 수 있기 때문에 subtree 크기를 order n에 구해주고 수식을 order n에 계산해주면 order n의 문제가 풀립니다.